쥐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 4월 쥐띠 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결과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이번 달 운세가 분명 여러분들에게 돌파구가 되어줄 수 있으므로 꼭 주목해 주세요. 사실 쥐띠는 예리한 감각과 날카로운 직관으로 유명하지만 요즘 들어 금전적으로나 관계에서 고민이 깊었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제 그 고민과 기다림이 끝나갑니다. 4월은 재물운을 비롯해 건강과 인연까지 폭발적으로 호전될 가능성이 높고 오래 고민하던 문제들이 풀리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전운을 한층 더 높이는 핵심 요소와 재물운을 끌어올릴 다양한 팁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쥐띠의 금전운과 재물운 그리고 건강운부터 중요한 색깔과 숫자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세요. 특히 영상 속 은은하게 깔리는 777 주파수가 재물운과 행운을 상승시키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굳이 집중해서 시청하기 어려워도 틀어만 두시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끌어당겨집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소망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어 실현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구독해 두시면 매월 쥐띠 운세와 재물운 특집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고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주변 분들과도 좋은 기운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끝내기엔 아까운 내용들이 많으니 최소 2번 이상 반복 시청하시면서 꼭 메모도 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쥐띠 여러분에게 놀랄만한 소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쥐띠 분들에게 무언가 특별한 흐름이 감돌고 있다는 느낌이 꽤나 강하게 다가옵니다. 이번 2025년 4월은 을사년의 기운과 맞물려서 예전부터 쥐띠가 지니고 있던 예민함과 함께 조금 더 깊이 있는 감각이 깨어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도 설명하기 힘든 집중력이나 직관이 발휘될 수 있으니 이런 흐름을 놓치지 말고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삶의 전환점 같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혹은 아주 작은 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성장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달에 대인관계나 재물 문제, 그리고 건투를 빌만한 일들을 하나씩 고민하실 텐데요.
이런 시기일수록 더욱 집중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정보와 지혜를 나누면서 기회를 모색하시면 좋겠습니다. 뭔가를 단독으로 진행하기보다는 함께 어우러져서 아이디어를 듣고 관계를 쌓아 나갈 때 이로운 기운이 더욱 잘 작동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오랜 인연이 다시금 등장할 수도 있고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도움의 손길이나 재물적 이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쥐띠 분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오는 건 아니니 어느 정도의 긴장감과 관찰력이 요구됩니다. 스스로 행운이 온다고 막연히 생각하기보다는 주변 상황을 세심히 지켜보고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기회를 잘 붙잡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이번 달은 단순한 득과 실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안정도 함께 찾아와야 큰 가치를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건강과 컨디션을 관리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서 허리가 아프거나 무릎이 뻐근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40대가 넘어가면 허리 통증이나 혈압 관리 부분도 중요해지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번 달에 조금 더 의식하면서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시면 뜻밖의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제 쥐띠 분들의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 건강운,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 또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깔, 마지막으로 연도별 쥐띠 분들이 궁금해하실 로또 운세까지 순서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을 쭉 들어보시면서 나에게 맞는 부분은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시고 혹시나 아직 댓글에 이번 달 이루고 싶은 목표나 소망을 적지 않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보신 뒤에 마음에 떠오르는 소망을 꼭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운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쥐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매우 흥미로운 흐름이 이어집니다. 을사년의 기운 자체가 금전적으로는 의외의 행운을 불러올 가능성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금전 흐름이 그다지 좋지 않았다고 느꼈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 작은 일에서부터 조금씩 호전되는 징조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 작은 매매나 계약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온다거나 아니면 주변 지인의 소개로 부수입을 얻게 된다거나 재테크나 투자를 하던 분들이라면 조금 늦었다고 생각한 자리에서 갑자기 회복세를 맞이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쥐띠는 본래 예리한 감각을 지니고 있어 한번 상황을 낚아채는 힘이 탁월하지만 뒤이어 세심하게 챙기는 과정에서 실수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좋은 흐름이 보이더라도 그 다음 단계에서 꼼꼼히 서류와 디테일을 확인하지 않으면 기대한 것보다 이익을 덜 얻게 되거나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좀 더 안정적으로 재물운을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사람 관계에서 나오는 정보를 놓치지 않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동료나 가족 혹은 오래된 지인과 나누는 말 속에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조금이라도 마음이 끌린다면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또 내 손으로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하더라도 이번 달만큼은 도움을 청하는 것에 인색해하지 않는 자세가 좋습니다. 여러 사람이 뭉쳐서 함께 일을 모색하면 그 안에서 돈이 굴러 들어올 길이 찾아지기 쉽습니다. 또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재무 설계나 연금 관리 같은 부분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고, 아직 젊으신 분들은 투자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수입원을 열어두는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종잣돈이라도 모아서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하던 분들은 주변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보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쥐띠 이번 달 건강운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에는 자칫 몸이 예민해져서 소화 장애나 두통 같은 잔병치레가 생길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아질 때 소화가 안 되거나 몸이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으므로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날씨가 풀리면서 외부 활동량이 늘어나니 관절에 부담이 쌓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무릎이나 허리 쪽으로 약한 분들은 더욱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혹시 주변에 60대 이상의 부모님이나 70대 이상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시기에는 혈압이나 혈당 수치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걷기 운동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매일 조금씩 몸을 풀어주는 것이 이번 달엔 특히나 중요합니다. 젊은 분들 중에서도 평소에 디스크가 있거나 소화기관이 취약한 분들은 이번 달에 조금 더 섬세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몸을 보호하고 체력을 키우기 위한 노력에 더 투자하시면 나중에 크게 이득을 보는 달이 될 것입니다. 뭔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후회하는 상황이 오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꾸준히 실행 가능한 루틴을 만들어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운동 계획을 세우거나 가족들과 식단 관리를 시도해보면 의외로 재미도 느껴지고 몸 컨디션도 좋아질 것입니다. 셋째로 쥐띠가 이번 달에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일의 진행을 방해하거나 혼란을 주는 기운을 일으키는 요소가 있습니다. 특히 숫자 중에서는 5가 들어간 숫자들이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서도 5와 관련된 부분이 자꾸 엇나가거나 일이 꼬이는 형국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집 번호에서 5가 들어간다거나 중요한 약속 장소의 주소에 5가 들어가면 그날따라 작은 문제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숫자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번 달 한정으로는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함을 높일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피하거나 의식을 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색깔로는 옅은 푸른 계열의 색을 살짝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파란색이라 하더라도 아주 진한 남색은 비교적 안정감을 주는 편인데 밝은 하늘색이나 형광 톤이 들어간 푸른 계열은 이번 달 쥐띠의 기운과 상충하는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꼭 입어야 하는 옷이나 사용해야 하는 물건이 그런 색이라면 다른 액세서리나 소품을 통해 보완해 주시면 어느 정도 괜찮아질 것입니다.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소소하게 피하거나 조절하시면 마음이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넷째로 이번 달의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반대로 행운을 부르는 숫자로는 3과 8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숫자는 이번 달 쥐띠의 이로운 기운을 안정적으로 끌어오고 주변 인맥이나 거래를 매끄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무언가 새롭게 시도하거나 신청할 때 가능하다면 3이나 8이 들어간 날짜나 시간대를 잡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계약을 잡거나 중요한 미팅을 잡을 때 날짜에 3 혹은 8이 들어간다면 왠지 모르게 진행이 빠르고 결과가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색깔로는 짙은 노란색 계열이 상당히 좋겠습니다. 밝은 노랑은 눈을 사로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짙은 노랑은 안정된 추진력을 부여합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 노란색 소품을 잘 쓰지 않던 분들도 이번 달엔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에 살짝 노란 계열을 포인트로 두면 재물운이나 귀인운을 당길 수 있는 흐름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옷차림에서도 너무 튀는 건 부담스럽다면 작은 액세서리나 양말 등으로 짙은 노랑을 은근하게 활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제 다섯째로 48년생, 60년생, 72년생, 84년생, 96년생 쥐띠 분들을 위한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8년생 무자생 쥐띠 분들은 지난 몇 달 동안 재물 흐름이 그리 좋지는 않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4월은 전반적인 활력이 돌면서 혹시나 복권을 구입하시더라도 의외의 행운이 깃들 수 있는 달입니다. 다만 대박을 노린다기보다는 소소한 당첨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큰 기대보다는 재미삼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소액으로 로또를 한 장만 사본다거나 하셔서 가볍게 운을 시험해 보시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태연한 마음으로 즐기시면 됩니다. 60년생 경자생분들은 이번 달에 여러모로 운이 합을 이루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복권에 무심했던 분들도 문득 호기심이 생기실 수 있고 작은 행운이 깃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과한 기대나 투자보다는 차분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경자생 쥐띠에게는 한 번에 크게 터지는 운보다는 알게 모르게 쌓여가는 이득이 더 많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3과 8이 들어간 회차나 날짜를 선택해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72년생 임자생분들은 이번 달에 심리적인 안정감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금전운이 더욱 부드럽게 흐를 수 있습니다. 만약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당첨금 자체보다 주변 인연이 만들어지는 흐름이나 특별한 아이디어가 생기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또를 사러 갔는데 우연히 좋은 부동산 정보를 듣게 된다거나 친구와 뜻깊은 만남을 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이번 달에는 꼭 당첨만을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일상을 좀 더 즐기는 마음으로 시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84년생 갑자생 분들은 이번 달에 약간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물 문제에 있어서 조금 변덕스러운 상황이 펼쳐질 수 있으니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통제를 잘해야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로또 역시 소량으로 구매하셔서 재미로 접근하는 게 맞겠습니다. 갑자생 쥐띠에게는 4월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 때가 많은데 오히려 이런 변화를 즐기면서 열린 마음으로 지켜보면 의외의 수확이 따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지인 중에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이 있다면 그분의 조언을 들으면서 투자를 하거나 복권을 구매하는 것도 색다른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96년생 병자생분들은 최근 몇 달 동안 본인의 재능이나 능력에 대해 고민이 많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거나 공부를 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순간순간 집중력이 좋아지는 반짝이는 시기가 찾아올 수 있는데 이때 로또 같은 복권을 사본다면 아주 깜짝 놀랄 정도의 대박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실질적인 노력이나 일상 속 기회가 더 큰 보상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운 자체는 좋지만 그 운이 꼭 복권으로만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마음이 이끄는 대로 소소하게 시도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주변 친구와 함께 재미를 느끼기 위해 하나씩 사보는 식으로 가볍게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쥐띠분들의 한 달 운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요약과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 쥐띠분들의 전반적인 흐름은 금전운과 재물운이 조금씩 상승 국면을 이루고 건강운은 다소 예민할 수 있으니 특별 관리가 필요하며 피해야 할 숫자는 5이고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피해야 할 색상은 옅은 푸른 계열이며 이로운 색상은 짙은 노랑입니다. 그리고 연령별로는 48년생, 60년생, 72년생, 84년생, 96년생 분들 각각 로또 운세를 살펴보았는데 대부분 소소한 재미나 부수적인 기회를 얻는 흐름이 강했습니다. 무언가 크게 한 방을 노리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복권을 사 정보나 인맥을 넓히는 과정을 통해 진짜 이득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쥐띠 운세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달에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시거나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신 분들도 늦지 않았으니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알차고 재미있는 운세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각자의 소망이 꼭 이뤄지길 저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생활 속에서 한 번씩 떠올리면서 4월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알찬 운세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한 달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